어, 이제는 우리 집 같아.
어디야?
<laughs> 우리 집 같아 여기.
문만 열면.
안녕하세요, 코난입니다. 또 주말에 그 동생 엄씨 건강원 대표 엄씨 어부 동생이랑 여기 또 정치망 거들어 간다고 해서 육감이하고 같이 촬영하러 나왔습니다. 과연 오늘은 어떤 물고기가 잡힐지 되게 궁금한데 같이 한번 가보시죠. 진짜 구름 한 점 없어. 근데 왜 어부님 안 오시냐? 이게 우리끼리만 이렇게 <laughs> 하는 건 아니지?
내가 운전할게 그러면.
야, 가자 가자. 알지?
시동 걸어요.
내가 군대 어디 나왔다고?
취사병이 나와.
해경 백구십구 기 전경 출신이라고. 그거 알지? 마도로스, 가평 마도로스. 아, 진짜 군대 있을 때 함장님이 야, 키 오른편 오십 도 하면 키 오른편 오십 도 외치고선 복무 복창하고 복명 복창하고 키 오른편 오십 도 하고서 이렇게 쭉 가. 그리고 전타 하면은 전타 백팔십 도 돌려서.
계속 얘기해봐. 어.
<laughs> 이거 내가 칼질만 하니까 사람들이 내가 어?
세게 해봐.
배 타면서 음, 요리만 한 줄 아는데 아니야. 나 갑, 그럼
그거 아니야? 야, 국자 한 조각 더. 소금 한 자국 더.
싱거워 이 새끼야 그러면 머리 한 대 맞고, 어, 또 올라가서 또 배운전하고 또 그랬지.
그럼. 뭐 경운기야? 아무도 운전하게?
아니, 내가 배운전 했다 그러면은 이백오십 톤 내가 그 경비정 운전했는데 사람들이 믿질 않아. 내가 그렇게 신뢰도가 없나?
자격증 있어?
뭐 군대에선 그런 게 어딨어. 그냥 하는 거지.
그럼 내일 열두 시까지, 오후 열두 시까지 그 자격증 까.
<laughs> 까야 돼?
까라고. 응.
속초 갔다 와야 되나?
갔다 오든지 뭐, 까든지.
<laughs> 속초 해양경찰서 갔다 와야지 뭐.
야, 백로도 지나가고.
아, 그게 벌써 이십 년 전이야. 반갑습니다, 어부님. 한 두 달 만에. <laughs>
이거 어제 자꾸 남은 거. 야, 형님하고 엄청
아, 다슬기? 어. 어우, 시원해.
야, 근데 물 색깔이 좋다요, 그죠?
뿌연데?
아니, 어.
저번보단 낫다, 저번보다. 어, 방해되지 말고.
걸리적걸리 뛰지 말고 또.
그러니까.
첫 번째, 어구에는
설명 들어가야 되나요?
블랙일 구십구 점 구 퍼센트. 어부.
야, 참붕어잖아, 이거. 노란 거.
이건 떡붕어잖아. 아유.
떡붕어야? 아, 아니, 저게, 저거, 난 저거, 저거. 저건 참붕어지? 그래, 난 저거 보고 얘기한 거야. 바로 말 바꾸지.
어.
자, 이건 떡붕어.
내가 할 말이 없다.
어, 아, 요, 여기가, 여기가 이제. 봐봐. 참붕어는 여기, 여기 요렇게. 저건데, 요거는 딱.
어, 꼭지. 와, 진짜 좋다.
꺽지.
어휴.
어, 이거 우렁이는 살려주고 우렁같이
어. 그리고 강준치. 어, 강준치가
큰 거 있잖아요, 큰 거.
어. 강준치.
아주 감을 잃었어.
원래는 진짜 더 커지는데 이건 새끼들.
오래간만에 배를 타니까 감을 잃었어.
음.
큰일 났어. 어?
어우, 저거 봐, 비늘 봐. 비늘이 아주 그냥. 어우, 어우, 어우.
가을 낚시입니다, 가을 낚시.
첫 번째 통발에서 요 정도 잡고요. 두 번째 정치망을 향해서 고고. 와, 미쳤다, 날씨. 미루나무 꼭대기에 자라섬. 와, 물보라. 시원합니다, 시원해. 두 번째 정치망 도착.
자, 이제 여기가 포인트 자리입니다. 항상 여기 장어가 나오는 포인트인데 오늘도 한번 기대 한번 해보겠습니다.
키로가 두 번 나왔잖아.
그쵸, 두 번 나왔죠.
키로랑 일 킬로 이백. 야, 여기는 완전히 물 색깔이 틀려, 틀리다.
잔잔하잖아, 물이요 또.
음. 내 성격 같네, 잔잔한 게.
그러니까 형 마음이 썩은 거지. <laughs> 잔잔하니까 물은 썩는 거야. 흘러야 되는 거야.
아, 흘러야 돼?
어.
어.
그래, 안 그래, 한다는 거.
너 같아야 돼? 니, 니 맘처럼 들쑥날쑥 해야 돼?
들쑥날쑥.
<laughs> 뭐 형이고 뭐고 없는 거야. 그냥 이제는 뭐 <laughs> 썩었대 진짜. <laughs> 썩어 뭉그러진다 내 마음. 씨, 아우. 동생이 뭘 배우니 씨.
아, 쟤는, 쟤는 더해. 나, 난, 쟤 더해.
더해야.
아, 잔잔하다, 진짜.
두둔 두둔 두둔. 뭐 길쭉한 게 한 마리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.
아, 잔잔하고 좋다.
<laughs> 고기를 찍으라고 <laughs> 했어. 옆에를 배, 배경을 찍냐고. 어?
뭐 아무것도 안 나온다 이거지.
<laughs> 아, 그런 거야? 어부님 민망하게.
거참 피씨방이나 하지.
자, 요거는 끄리라는 어종이에요. 이게 끄리 요즘에 보기 힘든데 잎 모양이 톱니처럼 지그재그로. 지그재그. 요게 끄리. 피래미 같지만은 어, 이게 끄리라는 거야.
그전에 비슷하게 생겼네.
이거 끄리도 커. 크면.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아요. <laughs> <clears throat> 지금 아직까지는 엄장군이 어깨가 약간 좀 쭈그러들었어 지금.
야, 저변에서 뭐,
<laughs> 이제 어깨 한번 쭉 펴야 되는데 장어 키로급이 나와서 소, 소문에 그렇다는데 엄장군 걷기 전에 너 있나 여기서 살펴보면 되는데 자라섬에서 망원경으로 지켜보고 있나?
내... 뭐라고? 진짜야?
음.
진짜요? 엄장군?
는 들어가나? 깊은 데로?
아, 가물치 났다.
가면 자면 어.
어우.
어, 가물치가 보였어?
척하면 척이지 이제.
이게 사람을 아니는.
<laughs> 하자로 생각하는데. 이,
어, 가물치 진짜 좋다.
어, 가물치 못 만지겠어.
왜?
뱀 같아. 어우.
안 넘어가게, 가물치는.
어, 가물치. 난 가물치 실물로 보는 거 처음 봐.
가물치를?
응.
안 먹어봤어? 한 번도?
이거 어떻게 먹어?
매운탕 식으로 끓이면 맛있어.
매운탕으로 먹는다고 가물치를?
응. 이게 원래 가물치가 보약이래잖아. 가서 먹으면.
과서 먹는 거지. 매운탕으로 먹는다는 건 처음 봤는데?
옛날에 매운탕에 먹었었는데?
아니, 가물치 회도 먹는다고 하던데.
응, 겨울 때.
음.
뻘겋지, 새가.
음.
그리고 이게, 아가미 막 만져봤어? 아, 저거, 조동아리?
아니?
이거 톱니야, 톱니. 이빨. 되게 뾰족해.
아, 그래?
어, 손 나가, 진짜로.
오, 오, 씨. 오, 안 그렇게.
이게 형 아래 위로 진짜 뾰족뾰족해, 이빨이 다.
어우, 다쳐.
아, 너무 안 나오는데?
야, 오늘 자라섬에서 오늘 행사를 해갖고,
어, 노래, 노래 소리 들으면서 지금 통발 걷고 있네. 낭만 어부인데?
누구는 지금 속이 터지는 판국에, <laughs> 무슨 낭만 어부, 어부기는 생계가 지금 달려있는 판국에.
아니, 재즈 들으면서 통발 걷는 거 아니야. 저, 정치망.
아, 물고기 잡혀야지, 근데 물고기가요. 얘네 이게 생계인데.
아, 아니, 용왕님이 정해주시는 거를 뭐 어떻게, 인위적으로.
얘네, 얘네 지... 야, 짜장면이나 시켜 먹자, 그냥. <laughs> 오늘은, 어? 야, 형이 살게.
이게 뭐야?
형 거진 건데, 뭘.
<laughs> 블루길, 블루길 다섯 마리. 아, 원래는 요거까지가 요 가평 그 막내 어부 거고, 아버님 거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, 남도. 야, 우리가 언제 이런 경험을 해보냐?
그리고 여기, 여기 저장에 자라섬 최고 안쪽 아니야, 여기가.
그치?
어. 아, 자.
야, 여기 저거 많다.
여긴 다 피라미 같은데.
어.
야, 야, 야.
오, 야.
난리 났네. 시장이 난리 났어.
야, 진짜 이거 민물고기 대박이다. 다 모래무지 그런 거네.
아, 여기는 원강이랑 물이 섞여서 깨끗해서
참마자, 피래미. 음.
야, 이건 다 이거 잡으러 다 나가.
잡어기가 좀 들어요.
야, 갑자기.
아, 모래무지 보자 이거.
어, 어우, 사이즈 좋다. 어, 이제 방송을 좀 아시는데 이제 설명도 해주시고. 자, 요거는 누치. 비슷해 보이지만 참마자하고 누치하고는 또 틀려. 요, 요게 참마자. 딱 봤을 때 비슷하잖아. 이게 참마자, 모래무지.
음.
근데 나는 이거보다 이 누치가 더, 더 비슷해. 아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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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것도 누치였다. 참마자가 요거, 요거.
똑같은 거 아니야?
어, 그런가? <laughs> 아, 요거, 요거, 요거. 참마자 이거다. 어.
뭐, 알 수가 있어야지, 뭘.
<laughs>
아.
아, 이게 비늘이 좀 틀려, 비늘이. 보면, 그지?
그, 그렇죠. 어.
어, 진짜 비슷해. 크면은 누치가 원체 커지니까 저건데, 요 참마자, 요거.
점이 더 많지.
어.
그러네.
야, 입 모양은 거의 똑같아. 근데 맛은 극과 극.
그래? 어떤 게 맛있어요?
누치는 잔뼈가 너무 많아. 못 먹어.
아, 이것도 자본이 많다.
예. 와. <laughs> 대기하고 있어요.
바로 나왔잖아요.
어.
아, 저, 또 있잖아, 왜?
어, 가면, 가면, 어, 있다, 있다, 있다.
와, 가물치 나왔다.
야, 여기 다 비슷하네. 근데 이게 참마자 같은데 전부 누치야.
보통
이 참마자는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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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어. 이제 알겠다.
한두 마리 있고, 이게, 이거 끄리.
그거랑 저거랑 점 차이네, 점 차이.
끄리. 어, 좀 차이인데 맛은 극과 극이지. 참마자는 고급어종이야.
어.
가물치. 가물치 해 떠줘?
아무튼 겨울 때 먹어야지 맛있어. 살이 빨개, 얘네는, 그지? 엄장군.
두 달 만에 제가 여기 북한강 막내 어부님 따라 나와가지고 촬영을 해봤거든요. 근데 여기 토종 민물고기가 굉장히 많이 잡히고, 그리고 배스는 거의 안 보이는데 블루길이 좀 다수 잡혔어요. 그래도 아직까지는 북한강에 이렇게 블루길이나 배스보다는 토종 민물고기가 많이 잡혔습니다. 장어나 쏘가리 이런 것도 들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런 건 안 들고 이렇게 토종 민.
자, 이제 상하고 있습니다. 잘 먹습니다.
여기 짜장면 시키면 오나?
어째 이거 안 오겠어?
어, <laughs> 나는 엄장군이 안 와요.
어째 안 오겠어요?
그냥 됐어요. 난 그럴 줄 알았는데 <laughs> 온다 온다 오는.
잘 온대잖아. 애들 전에 나 아무것도 하지 마.
오늘 아무것도 안 하려고 이렇게 긴 바, 긴 바지에다가 신발까지 신고 왔는데.
어휴. 짬뽕에. 아, 저걸 얘기를 했어야 되는데.
어, 그렇게 불진 않았는데?
면 따로.
많이 불진 않았어요.
잘 먹겠습니다. 이거 밥도 얻어먹고 배도 공짜로 타고. 잘 먹겠습니다.
어, 맛있다. 음, 맛있다.
인정 한잔해. 어우, 수고했는데.
음,
여기 술 탄 거야?
네.
소주?
소주 많이 탔어요.
음, 음.
더 타드려?
아니, 뭐야. 탄 거야, 안 탄 거야. 알 수가 있어야지. 쟤도 좀 타주고요.
반병 탔어.
더 타줘. 정인 술 좋아해.
게토레이처럼 먹어야지. 소맥. <laughs> 허약해.